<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그동안 보시던 영상과는 결이 좀 많이 다를 거예요. 갑자기 생뚱맞게 마크를 하고 있는데요. 친구들을 불러서 같이 논 적은 있어도 뭐 제대로 된 영상 기록을 남긴 적이 없더라고요. 기록이니까 제 채널과 부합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거 왜 마크냐? 옛날에 했었던 취미 중에 그나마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것이 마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초딩 때부터 이어져 온 건물이 많아요. 지금 옛날식이잖아요, 딱 봐도. 그래서 사실 이 건물들이 이런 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걸어 다니면은 그냥 제 그 역사 그 자체입니다. 초딩 때부터 건설한 맵이다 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만약에 아니라면 죄송하고요. 예, 그래서 어, 이 건물들이 제가 지은 게 아닌 게 많아요. 가-, 그 옛날에 같이 게임하시던 분들이랑 같이 만든 것도 많아가지고 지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롤포시티의 전경이고요. 여기가 맨 처음에 스폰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스폰을 해서 Welcome to 롤포 서버 이렇게 돼 있죠. 이 중심축을 제가 방금 한번 보여드렸고요. 조형물 같은 거 사실 다 유튜브에서 보고 따라한 거예요. 따라 만들면서 점점 배워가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스카이시티라고 하는 곳인데 <clears throat> 이 지상과 스카이시티를 이, 잇는 타워가 있어요. 롤포 타워. 사실 이게 행정부예요. 행정부. 정부 부처가 이렇게 있고 지하 구간, 네. 그리고 지상 구간 방금 보신 거, 그리고, 어, 스카이 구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 엘리베이터도 제가 개발을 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분이 이미 만드셨을 수도 있어요. 사실 이 형태를 제가 혼자 연구를 했다, 그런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외교부 이렇게 돼 있죠. 외교부 장관 아무개, 그리고 이 사무실, 사무실 마우스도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예, 더 올라가면 이렇게 씨유가 있고요. 예, 씨유, 아, 예, 씨유는 편의점에는 이렇게 담배가 있죠. 여기 씨유도 뭐 제가 <laughs> 열심히 만들긴 했는데 뭐 잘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예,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오면 이제 드디어 스카이시티에 근접하게 되는데요. 이 바로 아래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관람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더 올라가게 되면 공무원들이 여기서 일하고 그리고 이제 잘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는 다 숙소로 채웠습니다. <clears throat> 숙소를 잠깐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삼백삼십일 호, 그런 뭐 특별할 거 없는 이런 숙소.
화장실. 어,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이렇게 장관, 대통령 관저가 따로 없어요. 그냥 다 여기서 살아라는 얘기입니다. 공무원이 공무원 숙소에 사는 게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그거보다 더 올라가면 이제 옥상이 등장하고, 여기는 또 마찬가지로 이제 전망대에 블럭이 놓을 수 있는 최대 최고 높이까지 이거를 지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게 이 서버에 그러니까 랜드마크가 두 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방금 보신 이 롤포 타워 하나랑 메트로 호텔이라는 이름인데 두 개 동으로 나눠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지하를 보면은 지하가 다 이어져 있습니다. 양쪽이 뚫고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방금 전에 예. 그러니까 땅 밑에 굴을 파놓고 거기를 또 메트로시티라고 이름을 지어놨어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랜드마크인 메트로 호텔. 제가 수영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양쪽에 호텔 수영장이 자리 잡고 있는데, 하나는 이제 오십 미터 풀, 나머지 하나는 이 잠수풀입니다. <laughs> 그래서 아, 이 호텔을 아직 미완성이에요. 미완성. 뭐, 어, 완공을 하면 좋겠네요. 나중에 이 호텔의 모양도 제가 네이버 블로그였나? 거기서 제가 참고를 해서 만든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요즘은 건물 짓기가 굉장히 부담이 많이 가요. 뭐 옛날에 몰라서 이렇게 지었다고 쳐요. 근데 제가 건축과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건물 하나를 지을 때도 진짜 막 구조를 생각하게 되고, 더 대단한 건축가분들이 많이 계세요. 유튜브에 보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크리스마스 마을이라는 곳인데, 원래 주민 마을이에요. 근데 거기다 그냥 제가 트리 몇 개 짓고 장식 달아놓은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네, 그래도 <laughs> 그래도 이렇게 놓고 보니까 볼만하죠? 원래 여기 있을 게 아닌데 제가 그냥 갖다 놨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laughs> 그래서 정말 뭐 하나 저, 제 손으로 만든 게 없는 <laughs> 그런 정말 꼼수에 꼼수를 거듭한, 예, 그 극한의 가성비 효율충이죠, 제가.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